네, 안녕하세요. 불기둥의 낭만로또 천백삼십 회 어, 종로 동대문역 어, 대박로또방 후원 일요일 용지입니다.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마저 오늘 용지 안내를 해드릴 건데, 어, 항상 매주 일요일날, 어, 일 번부터 이십 번 용지를 보내주시는 낭만 대박로또방, 어, 사장님께 늘 감사드립니다. 어, 톡방 조합 연구 참여 방법 불쌤 낭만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립니다. 자, 제가, 어, 좀 날씨 덥고 열 장을 용지 설명드리려면은 한 시간, 한 시간 반 막 걸려요. 그래서, 어, 기존에 다섯 장만 해줬었는데 오늘은 한 번에 열 장을 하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. 이렇게, 어, 원포인트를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, 어, 잘 체크해서, 어, 이렇게, 어, 여러분들 공부하신 좀 좋은 수가 보이면은, 어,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, 어, 이번 천백삼십 영상은 오늘이 네 번째 영상이죠. 그럼 심화입니다. 저로서는 심화이고 각 회마다 영상을 전 네 개만 올리거든요. 유튜브는 제가 뭐 광고를 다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여기서 뭐 멤버십 쓸데없는 그 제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런 거 안 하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좋은 방송 많이 보시고 계시고 제 영상도 한 번씩 보시면서 유익하시면 그냥 좋아요, 구독, 알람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그래서, 어, 그리고 이 숫자에 대한 용지에 대한 페이지 핵심수는 조합방에서만 제가 용지마다 어, 찝어서 드릴 생각으로 실천 중이고요. 음, 언제든지, 어, 낭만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요건 일 번 용지, 십일 번 용지입니다. 십일 번 용지. 자, 제가 맥주 산 세 잔 했습니다. 어, 토달지 마시고요. 뭐 리플 안 좋게 타시는 분들 계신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어, 좋은 분한테는 좋게. 어, 그리고 하나 조언을 드리자면은, 어, 여러분들 그 낭만 로또라는 것은 낭만을 찾는 길이지 낭만 번호를 찾는 게 아니에요. 번호는 열심히 찾고 있지만 그 번호가 당번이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, 어, 한 주간의 낙이 없잖아요, 우리가. 그래서 우리가 안팎으로 모든 일들을 긍정적으로, 어, 낭만의 길을 갖자. 어, 그리고 우리가 낙을 잃어가면서 세상살이에 빡시게 살면서 우리 어렸을 때 추구했던 낭만을 잃어버렸잖아요. 낭만은 번호를 들가 낭만이 아니에요. 인생의 낭만이 돼야지. 그리고 번호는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낙을 찾아가는 거죠. 번호가 낭만이 되면 안 돼. 번호는 낙이야, 낙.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 있고 어차피 안 되겠지만, 어? 그런 과정이지, 과정이지. 인생은 좀 즐겁게 낭만으로 삽시다. 아, 그리고 짧게 말씀드리고 십일 번 용지고요. 자, 여러분들 뭐 체크하세요. 사진 찍어주셔도 되고. 십이 번 용지입니다. 원포인트 다 체크해 놨어요, 우리 가족님들. 자, 십이 번, 십삼 번 용지입니다. 음, 그리고 짧게 영상 찍고 마무리 할게요. 용지가 다 좋아요. 그리고 핵심 번호는 일 번에서 십 번 번호에 다 나와 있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중복 번호만 찾는 거예요. 이십 번까지는 십사 번 용지입니다. 자, 그리고 어, 천천히 보세요. 천천히. 저는 그리고, 어, 한잔 한 김에 노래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. 음악을 좀 해서 우리 가족님들 방에 올려드려야겠다. 음. 자, 그리고 십오 번 용지입니다. 십오 번 용지. 음. 음. 어, 다이아몬드 찾고 싶었는데 뭐 휘임해가지고 잘 안 보여요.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좀 가능하면 다이아몬드까지 더 추가해주고 싶은데 있을 것도 같은데 가물가물 안 보여. 웃짤게요. 그죠? 있을 것 같은데 가물가물 안 보여. 십육 번 용지입니다. 십육 번 용지입니다. 십육 번 용지. 좋은 수도 많네요. 그죠? 진짜 잘 찾아놨다. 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끔 이미 세팅을 다 해놨어요. 자, 유익하시면 좋아요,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. 음. 구독자가 는다고 저한테 구글에서 유튜브에서 일 원도 안 나옵니다. 아, 그런 거 기대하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, 어쨌든 그 매너잖아요. 영상이 즐거우시고 어, 공부에 도움이 됐다 싶으면은 십칠 번 용지입니다. 십팔 번 용지. 아따, 좋은 수 많네요. 그죠? 십구 번 용지. 짧게 끝내죠, 영상. 그죠? 어, 짧잖아. 날 더운데. 그죠? 짧게 가자. 우리 짧게. 오케이? 낭만은 짧게 가는겨. 끈기 있게 길게 가는 거지. 어? 용지는 짧게. 아따, 좋은 번호 많네요. 그죠? 거시기 해버려요. 거시기. 이거 이십, 이십 번 용지입니다. 아, 열 장 용지를 다 그 사이에 보셨습니다. 왜냐? 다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 보시기 편하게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볼 게 없어. 짧게 짧게 끝내는겨. 날 더운 뒤에. 자, 오늘 천백삼십 회 일 번에서 이십 번 용지 대박 로또방 동대문역 칠 번 출구 나오자마자 있습니다. 그래서 후원 감사드리고 사장님 천백삼십 상박하셔요. 고맙습니다. 톡방 우리 함께 참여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불쌤한테 낭만 또는 조합 여러가지 뭐 그따그따 보시면 됩니다. 아, 여튼 낭만 번호가 필요하면 하지마. 낭만을 즐기실 분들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
야, 육 분, 육, 육 분 촬영이다. 와, 열 장을 이렇게 빨리 끝냈다고? 한 번 더 보여드리겠다. 와, 이걸 세팅을 해놓으니까 너무 빨리 끝난다. 응? 열 장을 바로바로 하려면은 한 시간은 걸리거든요. 오, 되게 쌈박한데, 쌈박한데, 이거? 이거 뭔 일이야. 너무 쌈박해, 이거. 어쩌을까? 자, 이렇게 씁니다. 십이 번 용지. 다시 한번. 자, 십삼 번 용지. 뭐, 숫자가 안 보이네. 뭐, 그런 햇소리 하시는 분 없겠죠. 그죠? 다 잘 보이잖아. 그죠? 십사 번 용지. 십오 번 용지. 아, 제가 원래 방송을, 주식 방송할 때 욕지거리 진짜 많이 내. 로또 하면서 진짜 착해졌다. 아따, 어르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착하게 한다. 진짜. 그지? 불기둥 스타일이 너무 안 맞네. 이거 진짜 영상 찍으면서. 전 영상 찍으면 술도 먹고 담배도 할 거 다 하면서 하거든요. 왜냐? 불금축에 바라는 게 없기 때문에. 그랬던 사람이, 아, 진짜 영상을 너무 착하게 찍는다. 그죠? 낭만은 그런 게 아니다. 낭만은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표현을 해가면서 하는 게 낭만인데, 진짜 착하다. 아따나. 너무 착해, 너무 착해. 자, 십육 번 용지, 십칠 번 용지. 나간다, 나간다, 십칠 번, 십팔 번 용지. 제가 십팔 번 용지를 비로소 한번 동행한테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야, 이 십팔 용지다. 어? 어? 동행아, 야, 이 십팔 용지다. 이게 십팔 번 용지야, 동행아. 자, 십구 번 용지. 야, 여기도 십팔이네. 십팔 사단 엄청 많네. 십팔, 십팔 거리네. 자, 이십 번 용지. 자, 여기 또 십팔 번 초구에 나오네. 안 나오려고, 그죠? 꽃이죠? 안 나오려고 초구에 나옵니다. 절대 안 줘, 십팔 번 동행은. 그죠? 이렇게 하면 또 줄래나? 그죠? 하여튼, 이십 번 용지까지 오늘 쌈박하게 준비를 미리 마쳤기 때문에 열 장 여러분들 십일 번부터 이십 번 일요일날 첫 장 용지입니다. 첫 장. 자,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, 육 번부터 십 번, 십일 번부터 이십 번 용지 해석이 끝났고요. 요거에 대한 번호 해석은 오시면은 여기서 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선생님들 건강하시고요. 젊으신 분들도 뭐 안팎으로 모든 파이팅입니다. 항상 긍정의 힘, 늘 비움과 긍정의 힘으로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 불기둥이었습니다.